자, 여러분들 사 번 문제 보세요. 자, 함수 에프엑스는 자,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분의 마이너스 x의 k제곱이야. 그지? 아, 합으로 주어졌죠? 합으로. 그럴 때, 자, f 프라임 일이, f 프라임 일은 영을 만족하는, 그지? 어, f 프라임 일은 영을 만족하는, 자, 백 이하의 자연수는 몇 개냐? 그랬어요. 그죠? 백 이하의, 백 이하의 자연수 n은 몇 개냐? 자, 이 문제 여러분들, 요거는요, 어, 에프엑스를 한번 쭉 한번 써보세요. 그죠? 어, 에프엑스 쭉 써봐. 자, 에프엑스 쭉 나열해볼까요? 자, k가 일이면 얼마죠? 일분의 마이너스 x의 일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x. 됐죠? k가 이면요. 이, 여기 제곱이 되니까 어떻게 돼요? 이분의 마이너스 x의 제곱이니까 이분의 일 x제곱 플러스, 그죠? k가 삼이면요. 삼이면, 어, 마이너스 살아남고 마이너스 삼분의 일 x의 세제곱 이렇게 되겠네. 그쵸? k가 사면요. 사분의, 그지? 어, 플러스가 되고 사분의 일 x의 네제곱 이렇게 되겠네. 그쵸? 오케이. 쭉 해서 k가 n이면요. n분의, n분의 k가 n이니까, 그지? 마이너스 x의 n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일의 n제곱 x의 n제곱 이렇게 써야죠. 그쵸? 이해됩니까, 여러분들? 오케이. 이랬을 때, 자, f 프라임 일이 영을 만족한다 그랬으니까 일단 미분해야 되겠지? 그럼 이거 미분하면 얼마야? 마이너스 x 미분하면 마이너스 일이지. 이분의 일 x제곱 미분하니까 x가 되는 거죠? 됐죠? 마이너스 삼분의 일 x의 세제곱 이거 미분하니까 얼마야? x, 마이너스 x제곱이야. 됐죠? 그 다음에 사분의 일 x의 네제곱 미분하니까 x의 세제곱 쭉 해서, 자, 요거 미분하니까 어떻게 돼? 그지? 어, n자 떨어지니까 n하고 n은 약분이 되고 마이너스 일의 n제곱 x의 n 마이너스 일제곱 이렇게 되겠네. 그쵸? 이해되죠, 여러분들? 오케이. 따라서 f 프라임 일이니까 x에다 이제 얼마 넣어야 돼? 일 넣어야 되겠지? 일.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. x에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. x에다 또 일 대니까 플러스 일. 아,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쭉 이렇게 간다는 거야. 됐지? 그러면 f 프라임 일이, f 프라임 일이 영이 되려면 어찌해야 되지? 이 n은? 이 n은? 그지? 짝수 번째까지만 더해야지. 그지? 어, 몇 가지만 더해야 된다고? 그지? 짝수 번째까지만 더해야 돼. 이렇게 두 번째 항까지 또는 네 번째 항까지 더해야지. 이해됩니까? 따라서 요 n이 얼마가 돼야 돼? 그지? 짝수가 돼야 돼. 짝수. 이해돼요, 여러분들? 어, 그러니까 짝수 번째까지만 더해야 된다는 거야. 시그마를. 됐죠? 따라서 백 이하라 하겠으니까 얼마죠? 어, 백 이하의 자연수 n의 개수는 얼마죠? 그지? 백 이하의 짝수는 몇 개야? 그지? 오십 개죠, 오십 개. 됐죠? 그래서 정답 얼마? 오십 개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어요. 이해되죠, 여러분들? 좋아요.